안녕하세요. 요한계시록 제이십칠 강 진행하겠습니다. 음, 그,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 그, 어, 휴거 사건, 굉장히 유명한 사건인데, 어, 다미선교회라는 곳에서, 어, 이날 그, 이렇게 그 하늘 공중에 예수가 재림해서, 어, 선택받은 사람들을 이렇게 공중으로 끌어올린다, 이렇게 공중 휴거한다. 어, 그 날짜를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로 딱 못 박는 바람에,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많은 사람들이 재산도 팔고 다 그, 어, 갖다 바치면서, 어, 이날만을 기다린 사람들이 꽤 있었죠. 그러다가, 어, 결국, 어, 예측 실패로, 어, 돌아가게 됐는데, 이렇게 그, 그런데 이런 그, 그 예수 공중재림에서 공중으로 끌어올려진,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진다는 이런 개념들은 이 휴거된다고 하는 것을 이 다미선교회 같은 뿐만 아니라 그 기독교인들의 그 상당수가 이런, 그 이런 거를 믿고 있다고 하는 거죠. 그런데 그렇게 된 거는 성경에 여러 군데에 사실 이렇게 공중 휴거되는 현상, 구름으로 끌어올려지는 현상이 묘사가 돼 있기 때문에 요 날짜를 추-, 추정을 해가지고 이제 믿게 되는 것인데, 여기 그 요한계시록 그 십일 장에도 바로 그 공중 휴거 현상이 그대로 투영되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간다, 이렇게. 에, 그럴 때에 여기서 이제는 그, 어, 이렇게 하늘에 올려지는 존재가 사실은, 어, 두 증인이라고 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얘기하는 휴거되는 일반 이런 사람이 아니라 두 증인으로 표현되어 있다고 하는 거기 때문에 휴거에 대한 개념이, 이런 개념은 상당히 잘못 이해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걸, 어, 이런, 요 구절을 비추어 가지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요한, 요한계시록 십일 장에. 왜냐면은 여기에 그 두 증인, 이 두 증인이 누군가를 알아야지 이 휴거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것이고, 근데 여기서 그 두 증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 바로 두 감람나무 두 촛대다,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감람나무 두 촛대 두 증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, 제가 말씀드리기를 이미 우리가 다 알, 아시는 내용이죠. 아시는 내용이듯이 여러분의 이렇게 그 올라가는 요게 요게 이제는 그 두 감람나무에 해당되는 거죠. 그러니까 두 감람나무는 사실은 그 에덴 동산, 사실 요게 에덴 동산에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, 그 지식의 나무와 생명나무가 사실 두 감람나무에 해당되는 요 메커니즘이라고 하는 것이고, 그리고 이게 이제 두 촛대가 되는, 요게 이제 두 촛대와 같은, 자, 요게 두 촛대가 있는 거네. 그러니까 우리가 그, 음, 그, 이렇게 그, 성막, 그 증거장막 성전이라고 하는 그 증거장막 성전의 그 증거장막, 증거, 그 성, 성전이 증거장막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건데, 여기 일곱 금촛대가 있지 않습니까? 금촛대. 이 금촛대도 역시 이, 이 두 개가 이렇게 올라가는, 요게 이제 두 개의 금촛대에 해당된다라는 개념이라는 거죠. 그리고, 어, 이게 이제는 여기서 그 여러분 몸속에서 보혜사 성령의 작용을 받아서 여러분이 이긴 자 그리스도로 올라올 때에 보혜사 성령의 그, 어, 과거의 그런 예수도 이와 같은 과정을 거쳐서 이긴 자가 됐기 때문에 그 보혜사 성령의 예수의 그 행적을 동일 패턴을 반복한다고 그랬어요. 그래서 예수가 수난을 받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다 부활하듯이 이것, 이 여러분 몸에서 그 부활 재생해서 나오는 여러분 자신도 죽었다 부활하는 과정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게 동일 패턴을 반복하는 거다, 복사되는 거라고 그랬어요. 어, 그래서 이게 두 증인이라고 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요 사람과 요 여러분 안에서 있는 두 증인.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표현해 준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요 안에서 여기가 이제는 여러분의 블랙홀 되고 화이트홀이 돼서 여기가 웜홀 공간이 돼서 공중 현상이 되고 여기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이게 이 차원 상승하는, 이게 이 공중 휴거라는 거는 사실은 이런 현상계 하늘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차원 상승이라고 하는 거죠. 차원 상승. 차원 상승 개념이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 몸 안에서 그 주천화후, 그러니까 이제는 그 수승화강 현상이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연금술적 변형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 구름을 타고, 그러니까 이 물이 끌어올라서 구름이 돼서 올라오면서 이것이 그 육화되는 현상 때문에 바로 구름을 타고 온다라는 개념으로 구름으로 끌어올려진다 또는 구름을 타고 온다. 이게 구름을 타고 끌어올려지면서 이긴 자 그리스도로 형상화되는 거니까 어, 그리스도가 구름을 타고 온다는 말도 되는 거고 또 구름으로 끌어올려진다는 말도 맞는 얘기가 되는 거죠. 그게.
그러니까 이게 이제는 이 공중휴거라는 게 요런 개념이라고 하는 것을 여기 지금 기독교인들이 전혀 모르게, 그 전혀 알질 못하니까, 아, 이렇게 그냥 우리 현상계에 있는 구름으로 이렇게 예수가 재림해서 이렇게 끌어올려진다, 이렇게 보는 건 이게 잘못된 개념이라네. 그러니까 완전히 잘못된 개념의 그 이해가 있기 때문에 자꾸 이런, 어, 뭐라 그럴까, 이, 이런 걸 이제 혹세무민한다고 이렇게 <laughs> 보면 돼. 혹세무민. 혹세무민하는 현상들이 자꾸 일어나는 게 기독교에서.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이 변화가 이렇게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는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가 보혜사 성령체로 재림하는 것을 통해, 그러니까 이것이 이렇게 재림하는 거죠. 이렇게 재림하는 것을 통해서 선택받은 인간, 여러분의 선택받은 인간이 이긴 자 그리스도로 혁명적 변화를 거치면서 죽었다 부활 재생한다, 이렇게 되는 거죠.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다 부활 재생한다. 이것이 역상혁명하는 과정인데, 요게 언제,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나느냐라는 그 어떤 때, 시기를 이제 밝히는 과제가, 아, 굉장히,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다미, 뭐 선교회 이런 데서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이다, 뭐 이런 식으로 시기를 잡아서 딱 그 시간을 딱, 그러니까 이 내용 자체는 틀렸, 틀렸을지라도 어쨌거나 이, 이런 내용이든 이런 내용이든 그 때, 때를 밝히는 것이 사실은 그 이 공부하는 사람들의 중요한 그 어떤 그 관심사이면서 어, 과제였다고 하는 것이죠. 그래서 그 때를 밝히기 위해서 이 그 기독교 그 학자들 또 목회자들이 이제 그 보게 되는 게 주로 다니엘서라는 다니엘서, 다니엘서를 활용해서 다니엘서, 그러니까 이 내용들 자체가 어떤 다니엘서들하고 상당히 그 유사한 내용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니엘서를 참고로 해서 어, 때를 밝힌다라는, 이렇게 돼가지고 다니엘서를 참고로 해서 때를 밝힐 때에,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예수 재림은 언제 할 것이며 휴거는 언제 일어나고 예수 재림이 된 뒤에 그 천년왕국은 언제 세워질 것이고, 그리고 이런 것들과 칠 년 환란은 시기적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이냐라는 거를 다양한 그 이론들이 이렇게 그 등장을 하게 된다고 하는 건데, 그런 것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면 아주 복잡해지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왜냐하면 기존의 그 이런 어떤 그, 어, 기독교 계통의 이런 이론들은 기본적으로 이 현상적인 요렇게 다미선교회 같은 요런 개념에 기초해서 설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예, 이런 개념이 근본적으로 틀린 거라면은 사실 기존의 그, 아, 이런 어떤 그 때를 밝히는 것은 잘못됐다고 하는 거죠. 그게 기본적으로 잘못된 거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이, 하지만은 때를 밝힌다, 그 구체적인 때를 밝혀야 된다고 하는 거는 중요한 과제이기 때문에 이런 개념에서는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기초로 해서 이렇게 그 추산을 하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. 왜? 여기서 보면은 일단은 그 공중에 그 예수가 재림한다는 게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. 근데 우리는 공중 재림하는 게 그게 아니고 이렇게 들어오는 게 재림하는 거잖아요. 예수를. 그러니까 이게 틀린 거죠. 그 다음에 예수가 이렇게 그 보혜사 성령이 내려와서 이렇게 끌어올리는 과정이 요게 천년 왕국 과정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요 과정 자체, 요 과정 자체에 대한 그 개념, 그러니까 요 개념이 틀리니까 천년 왕국 개념도 틀리단 말이에요. 왜냐면은 여기에는 구체적인 예수가 따로 와가지고 그 예수가 천년 왕국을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실체가 와가지고. 그런데 우리는 성령이 오는 거니까 개념이 이제 틀릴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는 상당히 동시적으로 진행되는 데 반해서 이것은 시기를 딱딱 나눠서 진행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구조로 가게 된다. 자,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그렇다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제는 저 얘기가 이제는 어떻게 이제 되는 거냐면은 우리가 여기서 그 이렇게 때를 이렇게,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종말의 때를 예측하는 거잖아요. 종말의, 종말이 언제 일어나냐, 아, 뭐 그런 거와 관련돼 있는 건데, 여기서 어, 등장하는 그 구절이 마흔두 달 동안 짓밟는다는 마흔두 달이라는 개념과 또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붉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한다. 이런 구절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천이백육십 일과 어, 마흔두 달이라는 개념이 이게, 이게 마흔두 달이 사실은 한 달을 삼십 일로 보면은 천이백육십 일이 되는 거기 때문에 마흔두 달이 그럼 천이백육십 일이냐? 뭐 이런 얘기도 또 이제는 이게 이게 마흔두 달이 천이백육십, 직관적으로는 마흔두 달이 천이백육십 일입니다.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텐데, 이게 그런데 이게 왜 마흔두 달이 앞에는 마흔두 달이라고 하고 여기는 천이백육십 일로 했느냐? 뭐 이런 것들이 또 이제는 그 검토를 해봐야 될 문제다라고 하는 거예요, 사실은. 그리고 여기에 그 뒤에 뭐 저 지진에 죽은 사람의 칠천이다 뭐 이런 개념들, 이렇게 수리들이 나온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수리, 수리를 통해서 어떤 그 때를 예측하는 데.
어, 때를 예측한다. 예측하는 그런 것들이, 그런데 여기서 그 수리를 이용해서 이, 이런 어떤 변화의 때, 그러니까 과연 지금 우리가 지금, 어, 같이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. 요한계시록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, 있는 건데, 이렇게 할 때 지금 우리도 관심을 갖는 게 뭐예요? 언제 어떤 변화들이 언제 일어나느냐라는 거에 대해 관심을 갖는 거잖아요. 우리 개인적인 어떤, 어, 변화도 중요하지만은 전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언제 일어날 것인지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에 관심을 갖는 이유 중에 하나도 사실 언제 어떤 일이 어떻게 진행될 것이냐에 대한 그 예측을 해보고자 하는 것인데, 이런 그 예측에 대한 이론들이 사실은 그 성경 연구하는 기독교 그 학자나 목회자들만 이런 게 아니고, 사실은 우리 동양에서 우리 한국, 특히 우리 한국의 그 과거 그 역학자들이 이런 부분을 굉장히 치밀하게 연구를 했다고 하는 것이고, 이 여기 천이백육십 일이라든지 만두 달이라는 개념이 거기도 동, 등, 등장을 한다고 하는 겁니다, 이게. 그래서 이게 상당히 그 어떤 신묘한 얘기들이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그 역학자들, 우리 이제는, 우리가 이제는, 어, 그러면 어때? 기독교 성경하고 그 우리 역학이라는 거하고 전혀 다른 어떤 그런, 어, 그, 연관성이 없잖아요. 어떤 생각할 때. 근데 이런 어떤 거에 대해서는 동일한 어떤 그, 어떤 그 추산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동양 역학적인 거를 통해서 좀 다시 비춰보자고 하는 겁니다. 자.